리니지2 The Channel 위브.
뭐하냐? 아래서 또 지랄하고 있나? 맞다. 이제 교전하자. 이 부활 넣어줘. 어설트 올려요. 어설트 감았어요. 자, 붙자. 카그마별. 카그마 넘겨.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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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쳐! 나 루트 계속 걸린다. 카그마 오딸. 애들 무적중. 오케이. 자, 우리 판무 올려줘. 자, 파달은 올리지마. 신호 줘. 신호 줄 거야. 애들 배틀하면 들어간다. 카그마. 애들 저 내가 브레스. 기다려. 우리는 하지마. 오케이. 우리 맞부 맞았고. 기다려. 미지기도 누가 잡고 있다. 자, 위 부활 줘. 위 부활 줘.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위 부활. 배틀 올린다. 배틀 올린다. 배틀 가마스. 아, 씨발. 배틀 캔. 자, 따자. 자, 파그마별. 파그마별. 넘어간다. 넘어간다. 파그마 찍. 부금 체크해. 파그마 부금 체크해. 파그마 시체 보고. 오케이. 걸려있어. 걸려있어. 가은이, 가은이, 가은이. 다시 알라. 다시 알라. 알라, 알라 쳐버려. 그냥 쳐버려. 알라. 뚫린다. 바로 뚫린다. 알라 언니콜 내가 걸게. 알라. 알라 안 잡히고 의무사 보냅니다. 뚫렸어. 아, 믿고, 믿고, 믿고. 자, 붙어보자. 오케이. 1호 칠 준비. 야, 쳐! 1호 쳐! 쳐! 힘줘, 힘줘, 힘줘! 자, 루트 걸려있고. 자, 믿고부터, 믿고부터. 믿고. 애들 무적중. 다 무적중. 저 우리 파모 올라왔고. 1초 끝. 믿고 당겨. 나 루트 심하다. 자, 1호 보낸다. 1호. 아, 씨발. 애들 파달 중. 자, 어센 감았지. 채무 안 돼. 내가 채무. 셋, 둘, 하나. 채무 감았어. 기다려. 기다려. 따이나 봐. 아니야.
파그마 어딨어? 나 배틀 올린다. 자, 배틀 어설트 가마사이. 자, 1호. 자, 파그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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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겨. 우리 브레스 이어주고. 아니, 애들 배틀 나오면 해. 기다려. 그냥 감아. 그래, 팔을 감아. 감아야 돼. 가니. 다시 파그마. 영발 커져 있다. 다시 파그마. 자, 믿고. 나 저기 브레스가 안 풀린다. 저 힐러들 좀 잡아야 되는데. 자, 내가 브레스. 내가 브레스 감았어. 믿고 안 넘어간다. 자, 알라. 오케이. 우리 옆에 브레스 하나 써줘야 돼. 자, 알라 무적중. 1호 리셋. 자, 파그마별. 자, 파그마 안되고. 자, 가만 치면서 믿고 믿고 다시 믿고 다시 믿고. 하준이 부활. 하준이 부활부터. 하준이 부활 넣었어. 아켈 부활. 아켈 부활. 아켈 부활. 자, 없는 새끼 찾아. 파그마 없다. 파그마 없다. 파그마 있네. 다 있다. 씨발. 오케이. 애들 다 있어. 자, 일단 어센 감아주고. 파들 감아온다. 감아버려. 파그마 다시 당겨. 파그마 치 부금 체크해. 파그마 부금 체크해. 내가 걸게. 내가 걸게. 걸었어요. 이 새끼 시체 한번 봐봐. 한 번 더 넘길 거야. 자, 파그마 다시 파그마. 파그마 무적중. 그냥 계속 쳐. 계속 쳐. 리셋 봐가지고. 리셋 봐가지고 파그마 계속 쳐. 그냥 쳐. 1초 끝. 넘긴다. 넘긴다. 넘어간다. 나 손 났어. 배틀 올린다. 자, 위브 옆에 도미뽕 배틀 감아요. 자, 도미뽕 배틀. 아니, 파그마 봐. 파그마, 파그마 넘겨, 넘겨, 넘겨. 지금 넘겨야 돼. 넘겨야 돼. 하준이 부활해주고, 하준이 부활해주고, 하준이 부활. 파그마 넘겨야 돼. 지금 넘겨야 돼. 배틀 때 넘겨. 아, 넘겨야 돼. 오케이, 오케이. 못 일어나. 자, 알라 쳐, 알라 쳐, 알라. 자, 믿고 치면서 알라 봐봐. 에리 부활해주고. 자, 알라, 알라, 알라 쳐. 지금 쳐. 배틀 때 알라 쳐. 쳐.
부활부터 하준이 부금. 박경 차려봐요. 초대 강제님, 초대 강제님. 자, 2로 넘어간다. 2로 데미지 들어간다. 데미지 들어간다. 들어간다. 오케이, 2로 찍. 부금 체크해봐. 부금 체크해봐. 알라 치면서 2로 부금 체크해봐. 2로 부금 체크해. 2로 다시, 2로 다시, 다시 넘겨. 다시 넘겨. 4초 전. 다시 넘겨. 다시 넘겨. 넘어가. 넘어간다. 시체 계속 걸어주고. 자, 2로 그냥 쳐. 그냥 쳐. 애들 배틀 중이다. 2로 계속 치면서. 자, 뮤직이. 자, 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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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라 버리고. 자, 가은이부터, 가은이부터. 넘어간다. 가은이 옷달. 자, 알라 치면서, 알라 치면서 다시 가은이 남겨. 넘어간다. 가은이 찍. 자, 알라, 알라 쳐. 알라 치면서 2로 준비, 2로 준비, 2로 쳐. 잠깐만, 파그마, 파그마 준비. 파그마 쳐. 파그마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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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파그마 쳐. 리셋 걸어주고, 깃털 리셋 걸어주고, 파그마 옷달. 자, 버리고 2루. 자, 2루 치면서 assault 올릴게. Assault battle 올린다. 잠깐만. Assault battle. 감았어. 자, 2루 치면서 파그마, 파그마, 파그마. 무적 3초 전, 2초 전, 1초 전. 자, 도풍님 파티 할게. 파그마 찍. 초대 도풍님 파그마 시체봐. 시체봐, 시체봐, 파그마 시체봐. 방어. 오케이, 파그마 찍. 옆에 2루 보면서 2루, 2루, 2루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2루 넘어가. 20만, 20만. 2루 찍. 알라, 알라, 알라. 바로 뚫어. 애들 시체 보면서 파그마 2루 시체 보면서 알라 쳐. 바로 뚫린다. 뭐 감아줘. 자, 취해선 안 되고, 취해선 안 되고, 도풍님 안 되고. 자, 도풍님 파티 하라고? 누구 파티 하라고? 자, 초대 아라곤, 초대 아라곤. 잠깐만, 아직 하지마, 아직 하지마. 뻥 있으니까 아직 하지마. 디밥 들어간다. 넘어갔어, 뚫렸어. 오케이. 아니, 하지마. 아니, 뻥 안 봐도 돼. 에린 뻥 안 봐도 돼. 오케이, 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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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참 더럽게 못 싸우네. 나 저거 그 은행 업무를 좀.